풍차의 날개처럼. 요즘 MZ세대와 대화하려면 MBTI는 필수다. 나 또한 MZ세대의 끝을 잡고 있는 입장이라 인터넷으로 검사를 해본 적 있다. 결과는 ENFP, 스파크형 또는 재기발랄한 활동가란다. 특징을 찬찬히 살펴보니 내 마음속을 너무 잘 헤아리고 있어 놀랍기도 하고 스스로 고민했던 부분에 대해 아, ENFP는 다 그런 면이 있구나 하며 위안을 받기도 했다. 이 중 맨 뒤에 위치하는 P와 J에 대해 살펴보자. 먼저 P는 인식형으로서 융통성과 임기응변이 뛰어나다. 반면 J는 판단형으로서 계획과 통제가 주요 키워드다. 이렇게 두 가지 상반된 성향은 협상을 할 때도 드러난다. 먼저 P의 성향이 강한 사람은 협상의 목표를 세우고 달성 방안에 대해서는 큰 그림만 그린 뒤 나머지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한다. 반면 J의 성향이 강한 사람은 처음부터 모든 계획과 일정을 세세하게 짠 뒤 그 계획대로 이끌어가고 상황을 통제하려는 특성을 보인다. 그렇다면 P와 J 중 협상가에게 조금 더 어울리는 성향은 무엇일까? 바로 P다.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협상은 예측 불가능성을 지닌다. 먼저 협상은 사람이 하는 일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고 할 때 그 사람에 대해 100% 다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전혀 그렇지 않다. 그 사람의 전반적인 성향에 대해 아는 것일 뿐 그가 하는 말이나 행동은 한 점 바늘 같은 현재를 반영할 뿐이다. 사람은 고정된 존재가 아니다. 스스로 깨우치고 자가 발전을 하기도 하고 주변의 영향을 쉽게 받으며 시시각각 변화무쌍한 마음을 지닌 존재다. 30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가 나는 아직도 저 사람을 잘 몰라 라고 하는 이유다. 이렇게 변화무쌍한 사람이 하는 협상은 그 자체만으로도 예측 불가능한 측면이 있다. 협상의 외부 환경 또한 시시때때로 변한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한마디로 VUCA로 표현하듯 협상 환경 또한 마찬가지다. 회사의 공급 정책이 바뀐다거나 수출에 관한 새로운 법령이 제정된다거나 다른 구매처들과의 거래나 역학관계 등 협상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산재해 있다.
예를 들면 몇 년 전 캄보디아에서는 프라임타임인 저녁 7시와 9시 사이 외화 방영 금지 조치가 취해진 적이 있다. 자국 콘텐츠를 보호하려는 캄보디아 정부의 자구책이었다. 결국 한국 콘텐츠는 기존 프라임타임에 편성되던 것에서 밀려나 아침 시간, 점심 또는 프라임타임 전후에 방영될 수밖에 없었다. 또한 편성 시간마저 줄어들어 그해 캄보디아 매출은 하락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듯 우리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변인들이 여기저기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협상을 애초 계획대로 이끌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 두 번째, 상대방에게 100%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는 것이 협상에서 결코 유리하지 않기 때문이다. 협상에서는 상대방에게 우리의 패가 완전히 읽히는 순간 게임 오버다. 그 순간부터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상대방은 우리 머리 꼭대기에 서서 우리를 쥐락펴락 하려고 할 것이다. 물론 매 상황마다 1대1 대응하듯 반응하라는 뜻은 아니다. 또한 변덕이 죽을 듯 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신뢰가 가지 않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다. 하지만 적당히 변화무쌍하고 유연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상대방에게 적절한 긴장감을 심어줄 수 있다. 우리의 전략을 알 듯 말 듯 할 때, 우리의 패가 보일락 말락할 때, 바로 그때 상대방은 우리에게 더욱더 협력적인 자세를 취해올 것이다. 2020년 말 넷플릭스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시리즈가 있다. 체스 천재인 한 여성의 삶을 소재로 한 퀸즈 갬빗이다. 체스는 폰, 룩, 나이트, 비숍, 퀸, 킹 등의 말을 움직여서 상대방의 킹을 잡는 것이 목표인 게임이다. 이 시리즈는 체스 천재들이 현란하게 말을 움직이며 판을 읽어내고 승부를 뒤집는 심리전을 잘 묘사하고 있어 당시 넷플릭스에서 미니시리즈 중 최고 스트리밍 수를 기록한 바 있다. 시리즈를 보는데 체스 선수들이야말로 임기응변의 대가라는 생각이 들었다. 체스를 결과부터 알고 말을 놓는 사람은 없다. 말을 하나씩 놓으며 상대방 말의 움직임을 유도하기도 하고 상대의 움직임에 따라 전략을 수정해가며 전체적인 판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끌고 간다. 협상을 하는 우리도 체스판에서의 말과 다를 게 없다. 협상 결과를 미리 알고 시작하는 사람은 없다. 상대방의 킹을 잡는 것이 체스의 목표이듯 우리 또한 어떤 조건으로 거래하겠다는 목표는 가지고 있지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은 상대방 말의 움직임에 따라 적절하게 수정되어야 한다.
새롭게 짜진 판을 다시 읽어내고 전략을 수정하는 과정을 수없이 반복하며 점점 결과에 근접해가는 것이다. 협상에서는 융통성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계획과 준비는 철저할수록 좋지만 언제든 수정 가능할 수 있어야 한다. 미리 모든 계획을 세워 완벽한 협상안을 만들려고 하지 말라. 협상 전에 할 일은 다음의 네 가지뿐이다. 정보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목표를 세우고 협상 전략에 대한 방향을 설정하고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조건의 마지노선을 정해두는 것. 그리고 미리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가능한 예측해서 plan B, plan C의 대안을 마련해두는 정도다. 얼마 전 파울로 코엘로의 아처라는 책을 읽다가 풍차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풍차의 날개는 같은 속도로 돌아가며 언제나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듯 보이지만 알고 보면 날개가 바람에 따라 움직이며 필요에 따라 방향을 바꾼다고 한다. 바로 이거다. 협상은 풍차의 날개처럼 하는 거다. 바람에 따라 움직이며 필요에 따라 방향을 바꾸는 풍차의 날개처럼.